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엔하. 자, 오늘은 바로 태풍의 눈 솔로 쇼다운. 이 맵은 굉장히 셸리가 많은 맵이라서 여러분들에게 페니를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페니 그리고 브록 이 두 가지가 티밍 깨기도 좋고 그리고 솔로 쇼다운에서 혼자 하기 굉장히 좋아요. 물론 첫 번째 1파단은 당연히 셸리를 추천드리죠. 자, 저 셸리는 뭐 답도 없기 때문에, 자, 밑에서 세 방 쏘면은 위에 게 먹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대기 안 오는 거 확인하고 이 두 번째 거 먹고. 자, 그리고 이 맵 태풍의 눈은 기본적으로 중앙에 이렇게 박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 번째 탄까지 다 빠진 거 확인하고 들어가도 빡세요. 왜? 밴드에이드 때문에. 최대한 그냥 뒤에서 이렇게 자리만 잡아주세요. 지금 이 안에 지금 셸리가 있는 거 확인했잖아요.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문제지. 자, 셸리끼리 싸울 때 저렇게 들어갈 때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한 대씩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최대한 죽나 저거? 개핀데? 오케이. 자, 이렇게 셸리끼리 싸움을 유도를 좀 해주고요. 오케이, 한 대. 자, 여기다가 이제 뿅! 항상 위치는 포탑보다 살짝 뒤. 포탑보다 살짝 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부시를 계속해서 동서남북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자, 이제 위쪽에 이제 총알 잠깐 보였죠? 그럼 위쪽에 있는 거 하나 확인. 셸리였고 저 총탄. 밑에 하나 있네요. 밑에 확인. 그러면 여기 요 부시만 살짝 체크해주면 돼요. 체크할 때는 항상 한두 발만. 너무 많이 써버리면 밴드에이드 있기 때문에. 오, 조심. 긁지 말고. 자, 확인해주고요. 7개짜리가 커밍. 와우, 7개 너무 빡세요. 오케이, 한 대 더 맞았고. 자, 이거 7개를 이기는 것보단 2개짜리가 나니까 2개짜리에게 들어가 줍시다. 밴드에이드 빠지겠죠? 자, 여기서 이제 밴드에이드가 빠졌기 때문에 들이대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자, 여기서 셸리가 있을 텐데, 그렇죠? 여기서 살짝 뒤에 이렇게. 아, 그렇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포탑을 방어막으로 이용. 아, 너무 세잖아. 방어막으로 이용. 탕, 탕. 아, 근데 9개는 안 돼. 최대한 이렇게 해주시면 셸리 밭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하나만.